자, 오늘 저녁 또 발왕산 숲으로 지금 여섯 시인데 여섯 시 오십 분이요. 여섯 시 오십 분이요. 지금 연애에 가겠습니다. 아이고, 어, 죽겠다. 지금 시간이 여섯 시니까 오늘 이따 눈 온다 했거든요. 목걸이에 장갑에 가방 사이에 있습니다. 음, 휴대폰은 핸드폰에서 될 것 같아서 이걸로 하고 있고요. 이게 제가 그러면 바로 가서 하시죠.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한전으로 가야 돼요. 한전에 버스 한전으로 오시고, 버스 한전으로 오고, 버스 한전 온다. 버스 한전, 한전 한 대 타야 되네. 한저로 한국전력 가야 돼요. 한국전력이 어디냐면 어딘데 교문초등학교 쪽이거든요. 이 시간은 오늘 워치가 있습니다. 아, 제가 카드를 두고 왔는데 오늘 지갑을 두고 왔네요. 정말, 정말 시계 두고 왔고 이번에는 카, 이번엔 지갑을 두고 왔다. 어쩌지? 제가 까먹고 두고 왔어요. 지갑을 가, 지갑 가다냐? 지갑, 지갑을 두고 왔는데 내가 하필 안전히 타임에 지갑을 두고 왔습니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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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버스, 저 버스 뭐지? 아, 이거 하나, 하나가 아니다. 저, 저, 하나관광 타이거든요? 그리고 타야 버스 하나관광이에요. 하나관광.
하영아, 아, 하영아, 하영아. 아니야. 아무튼 가고 있고요. 저, 거의 바꿨어요. 아, 짜졌죠? 아, 것 같은데. 그냥 시원하네요. 여기가, 한점 가야지, 거리, 한점 가야 할 거예요. 한점을 그때, 와이씨. 한점을 차고 있기 때문에, 한점 가서 시작할게요. 아, 아, 한 점, 한 점, 한 점, 이거, 하죠. 이천 십삼, 이거 하나가 티파니스하고, 하나가 다 같아요. 음, 크랜버리로, 좀, 크랜버리고요. 근데 그거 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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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했어야지.
가만히 있어. 위에 이렇게 설치고 이래가 얘가 오늘.
했어, 했어, 했어.
오늘따라 왜 그래?
그거, 아, 안달이 아니지, 안달이 아니지.
얌전히 있어야지. 차에 올라가면 안녕하세요 해야지 큰 소리로.
알겠다, 알겠다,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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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오단말 하지 말고 있어.
난, 근데 나, 나, 나는, 나, 나, 나는, 나는, 나 차에 타면 무조건 음악, 음악, 노래밖에 안 들어. 차에 타면 음악밖에 안 들어, 나는. 난, 난, 난 차에 타면 이렇게 자지 막 자, 그냥.
전화기는 왜 들고 있고 왜 잠을 안 자고 그런지 모르겠어 진짜.
진짜, 저 잠 못 잤습니다. 저 잠 못 잤습니다.
잠잘 줄 알고 오라고 할머니가 그 약도 챙겨주더구만. 약은 이게 나도 안 자고.
아, 막, 이제, 지금 하는 좀 근데, 진짜, 무슨 수면약을 먹어도 그냥, 잠은 안 들어. 아까 새벽 깬 걸로 같아요. 여튼. 이거 하나, 일단, 가가지고, 버스 저는 한, 인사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인사 드려야겠어요. 하, 음악 받고 해서 또, 음, 음악, 살짝 음악도 안, 안 듣다, 안 듣던데. 맞아, 살짝 음악, 음악 노래밖에 안 들어요. 이렇게 차에서 핸드폰 끼, 이어폰 껴가지고 음악, 음악만 듣고 그냥, 음악도 자고요. 음악, 음악 자고요, 그냥. 오늘, 오늘 저, 오늘 설치했네, 진짜. 잠을 못 잤거든요. 지금 아예 수척인데, 지금 수척이거든요?
자, 일단은 한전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몇, 몇, 몇 미터 전이야. 헤드셋 이어폰 빼고 여기, 여기요. 이게 편해, 이게 편해. 지금 오늘 아 춥지 않아, 춥지 않아, 춥지 않아. 이렇게 이렇게 이어폰 끼, 어? 다 일단은 저의 계획이 있습니다. 뭐 차에 타면 무조건 탑니다. 무조건 차에 타면 탑니다. 무조건 차에 타, 무조건 타면 탑니다. 무조건 타면 아예 확 타 그냥. 그렇게 타요 그냥. 근데 뭐 연상 영상 이거 했지만 영상 안 찍으면 무조건 막 탄다 그냥. 잠만 잔다. 뭐하는 뭐하는 애들이라고 할 텐데 아무튼 그거는 나중에 알겠죠? 아, 가시죠. 조금만 넘어 한전이요. <laughs> 한전이 곧 앞을 드러낸다. 잠시 한 앞에 할 거예요. 이, 이리 쭉 가면 한전이에요. 그래도 그래도 이건 아침 등산가 아침 등산하는 수준인데 아침 웨이크업하는 수준? 정도 새벽 운동하는 이런 기분? 가야 될 텐데 하, 진짜 저 한국에 가지고요. 보험, 보험, 보험회관 저 보험회관 쪽에 가 있고요. 아무튼 저, 저, 저 속도 내겠습니다. 하, 힘들어서 힘들어서 걷기 힘들지만 이거 운동해야 돼. 지금 일곱 시 이 분. 일곱 시 이 분이군요. 일곱 시 이 분이네요. 일곱 시 이 분. 도착하면 곧 한전, 한전이다. 이제 한전이 왔어요. 네. 한전의 모습. 아. 어, 응? 할머니 빨리 와야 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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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게. 어휴.
아, 빨리 건너. 차 온다고. 아, 진짜 이게 얼마? 얼마? 이거. 네, 벌써 한전이 왔습니다. 후, 한전이다. 아싸, 한전이다. 오케이, 한전 왔어. 한전까지 왔어요. 이제 이제 이런 사사죠. 할머니 인사를 하고 그럴 겁니다. 아, 칠층 홀짜는 너무 일찍 탓에 어, 노곤노곤합니다. 노곤합니다, 이거 이제. 너무 일찍 하는데, 아, 좋은 일찍 너무 좋죠?
아이, 우리 돼지 오셨어요?
예, 예.
잘 잤어요?
아, 뭐, 뭐.
오늘 머리 끊어나 보자. 니 머리 끊어.
아, 이거 잡고요. 지금, 아,
너무 어, 그 집에가 돈 벌어가지고 저쪽에 건물 샀잖아.
지금 왔어요. 있고, 일단은
건물 샀. 두부 하는 집에? 응.
이렇게
언니 저기 용대전엔 맛있었거든. 그전엔 맛있고 오늘 안 그 한의원 옆에 떨어진 게
일단 도착하면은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아, 이제 케이블 이제 기억하고 있어요.
벌써 꽃 피어?
다, 에?
옛날에 뭐라 그러나 그게 오리나무, 오리나무 같은 게 꽃몽오리가 나왔나 봐.
뭐, 그래서 방법, 그래서 주시고,
벌써? 응, 이렇게 축 늘어진 게 꽃몽오리 같은데.
이 눈이 왔는데.
응. 눈 속에서도 꽃이 펴요. 복수초 같은 건 눈 속에서 이런 데서 꽃 펴요. 좀 있으면. 이월 말이면 복수초 꽃 피지.
아, 보이, 저거 보이시나요? 일단, 일단, 이렇게 있어요. 올랄라, 올랄라. 깜짝이야.
내가 전화할 때 옆에 있었어.
자,
있을 때는
아, 제발 여기 터널. 요, 네, 갈 거고요. 다 구리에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그런데 휴게소 다시 들어가고요. 네, 휴게소 갈 때 다시 켜볼게요. 오늘 제가 이제 제가 찍은 것을 네, 영상을 찍어볼 텐데 오늘 하이킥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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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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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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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
아, 지금 휴게소에서 휴게소에 왔어요. 내리철 휴게소입니다. 네, 네, 휴게소. 예!
음, 내, 나를, 나를 하지라고. 랩하지라고. 랩합니다. 또 할게요.